자, 예를 들어서 요게 2022년도에 이렇게 증여를 받아서 증여세 1억을 냈고 지금 2023년도에 요거 양도를 한 겁니다. 지금은 요 양도세 신고서를 보고 있는 거예요. 근데 둘 간의 관계가 뭐다? 아, 특수관계자네. 아, 요러면 조금 한번 의심을 해봐야겠다라고 싶은 거죠. 자, 그러면 뭘 의심하냐면, 자, 잘 들으세요. 이 증여 자체가 그냥 형식상으로만 나온 가짜라는 거예요. 가짜. 자, 그러면 요 증여세도 누가 냈다? 갑이 냈다. 이 양도세도 누가 냈다? 갑이 냈다는 겁니다.
자, 수험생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기출문제 풀이 스킬 두 번째입니다. 일단 32회 시험과 33회 시험에 출제가 되던 내용인데 이 부분을 조금 많이 어려워하시는 분들이 많이 있어요. 부당행위 계산 부인과 자, 이월과세입니다. 자, 요거는 어디에 나오는 거냐면 양도소득세 때 나오는 거예요. 자, 양도소득세 때 양도차익을 구하는 데 있어서 조금 독특한 게 있다라고 하는 겁니다. 우리 양도차익이라고 하는 거는 내가 얼마에 사서 내가 얼마에 팔았다. 그럼 그거 그냥 신고하시면 돼요. 내가 어떤 땅을 1억에 사서 5억에 팔면 양도차익은 4억입니다. 아, 오랫동안 갖고 있었니? 거기서 장기보유 특별공제 빼고 이제 이런 식으로 하면 되는데 요거는 형태 자체가 조금 독특하다는 거예요. 그래서 이 두 가지에 대해서 한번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먼저 둘 간의 관계가 중요해요. <laughs> 둘 간의 관계입니다. 자, 첫 번째, 특수관계자다. 자, 형제지간이에요. 형제지간. 그래서 이거는 일단은 갑이라고 하는 사람이 이렇게 을이라고 하는 사람한테 준 다음에 이제 병이라고 하는 사람한테 이제 양도하거든요. 지금 일단 신고하는 사람은 누구냐 하면 을이라고 하는 사람이 신고하는 겁니다. 뭐를? 양도세를. 을이라고 하는 사람. 자, 그러면 이 사람한테 이렇게 취득해서 이 사람한테 양도한 거죠. 양도세라고 하는 거는 얼마에 사서 얼마에 팔았다 신고한다라고 했잖아요. 그럼 갑한테 사서 이제 병한테 얼마 받고 판 겁니다. 자, 문제는 요게 돈 주고 산 게 아니라 증여를 받았을 거예요. 증여. 그러니까 취득가액은 증여가액이 될 거예요. 양도가액은 이번에 돈 받고 판 가격이죠. 근데 알고 보니까 둘이 무슨 관계에 있다 이 얘기예요. 오, 제3자한테 증여받아서 다른 사람한테 팔면 아무런 문제가 없습니다. 근데 요 둘 간의 관계가 특수관계자인데 직계존비속이나 배우자도 아니고 형제지간이다. 요랬을 경우에 어떨 것인가? 자, 뭐다? 줄 리가 없다. <laughs> 줄 리가 없다. 증여를 요 받은 사람 자체가 특수관계에 있는 사람이면 줄 리가 없다는 겁니다. 자, 그러면 요 형태는 진짜다 가짜다. 일단 가짜라는 가정하에 깔고 간다는 거예요. 이해가시죠? 지금 이 사람이 얼마에 받아서 얼마에 팔았다 이걸 신고하는데 둘 간의 관계가 직계존비속이나 배우자가 아닙니다. 줄 리가 없다는 거예요. 그래서 이 사람이 진짜가 아닌가 요거를 의심하는 게 부당행위 계산 부인이고 부당한 행동이라고 하는 겁니다. 자, 근데 둘 간의 관계가 직계존비속이나 배우자다. 아, 요러면 준 거는 인정. 준 거는 인정. 오케이. 이 사람이 만약에 배우자다. 여러분들 같으면 배우자한테 뭐 부동산 같은 거 증여할 수 있잖아요. 자, 그런데 이 사람이 이 사람한테 판 게 10년 내에 팔면 안 돼요.
10년 내에. 자, 그러면은 받은 건 인정하지만 너무 빨리 파셨어요. 이 얘기예요. 그렇죠? 자, 그러면 일단 커다랗게 차이가 납세 의무자 자체가 이 사람이 얼마에 취득해서 얼마에 팔았다라고 신고했다 하더라도 하나는 이게 가짜다라고 해서 이 사람이 팔았다고 보는 거고, 두 번째 뭐냐면 준 거 자체는 그대로 인정을 하는데 너무 빨리 팔았잖아. 그래서 양도가액은 이 사람한테 얼마 받았는지 그 가격을 기준으로 하지만 취득가액은 이 사람이 취득한 가격으로 하겠다라고 하는 겁니다. 자, 이건 왜 그러냐면 여러분 특히 배우자예요. 증여세에 있어서 배우자 간에는 6억 원까지는 공제가 됩니다. 자, 그러니까 내가 어떤 부동산을 팔고 싶은데 양도 차익이 많이 나오잖아요. 그러니까 자, 여보, 내가 여보한테 일단 증여할게. 어차피 이거 땅 5억짜리밖에 안 돼. 우리 증여세 없거든. 그 다음에 좀 팔아줘 라고 하는 거예요. 어차피 부부지간이니까 실제로 판 건 맞기는 맞을 겁니다. 그렇다 하더라도 여기에 대해서 제재를 하겠다라고 생각하시면 돼요. 커다랗게 과정은 이렇게 보시면 돼요. 특수관계자면 줄리가 없다. 너는 가짜지, 네가 진짜지. 직계존비속이나 배우자면 준 거 자체는 인정. 근데 너무 빨리 파셨어요. 납세 의무자가 바뀌는 건 아니지만은 어떻게 취득가액을 요 사람 쪽으로 가겠다라고 하는 겁니다. 자, 한 개씩 좀 알아볼게요. 자, 먼저 부당행위 계산부인입니다. 자, 먼저 갑이라고 하는 사람이 있습니다. 자, 이렇게 을이라고 하는 사람한테 토지를 증여를 합니다. 자, 근데 저 증여세 이제 1억 원만큼까지도 다 불입했다라고 할게요. 오케이. 자, 그리고 요 사람은 요 증여 받은 날로부터 병한테 양도하는데 10년 내에 양도를 합니다. 자, 요러면 과세관청 입장에서는 이 사람이 신고한 양도소득세 신고서를 보고 있습니다. 자, 양도세 아이고 1억 냈구나. 자, 예를 들어서 요게 2022년도에 이렇게 증여를 받아서 증여세 1억을 냈고 지금 2023년도에 요거 양도를 한 겁니다. 지금은 요 양도세 신고서를 보고 있는 거예요. 근데 둘 간의 관계가 뭐다? 아, 특수관계자네. 아, 요러면 조금 한번 의심을 해봐야겠다라고 싶은 거죠. 자, 그러면 뭘 의심하냐면, 자, 잘 들으세요. 이 증여 자체가 그냥 형식상으로만 나온 가짜라는 거예요. 가짜. 자, 그러면 요 증여세도 누가 냈다? 갑이 냈다. 이 양도세도 누가 냈다? 갑이 냈다는 겁니다. 아, 이 형태는 가짜구나. 그래서 직접적으로 이렇게 양도했을 때 양도소득세가 얼마인지를 한번 계산을 한번 해봅니다. 자, 그랬더니 양도세가 만약에 4억 원이 나왔다라고 할게요. 아, 그러면 그렇지. 갑이라고 한 사람이 직접 양도한 거구만. 자, 요거 취득 언제 했냐면 2015년도에 이 사람이 취득했다라고 할게요. 그러면 2015년도에 갑이 취득을 해서 이번에 양도한 걸로 보겠다는 겁니다. 요건이 두 가지가 있어요. 둘 간의 관계는 특수관계에 있어야 되고, 요거 받은 날로부터 몇 년 내에 양도해야 됩니까? 10년 내에 양도를 합니다. 그럼 10년이 넘어가면 또 관계없거든요. 두 번째 요건은 요 증여세와 이 양도세를 합한 금액이 갑이 직접적으로 양도했을 때 계산한 양도세보다 이게 적어야 돼요.
여러분 그럴 리도 없지만 이 증여세하고 양도세를 합쳐봤더니 5억이 넘어요. 만약에 4억이 넘어요. 그럼 과세관청 입장에서는 굳이 이거를 부인하고 좀 돌려드릴 테니까 이렇게 4억 이럴 리가 없겠죠. 그렇죠? 그리고 일반적인 사람이라고 하면 이거를 할 리가 없다라고 하는 겁니다. 그래서 맨 먼저 출발은 어디에서 출발하냐면, 야, 직계존비속이나 배우자가 아닌 특수관계자는 뭐 할 리가 없다. 그렇죠. 증여할 리가 없다라고 하는 겁니다. 자, 그래서 졸지에 납세의무자는 누구로 바뀌냐면 납세의무자는 갑으로 바뀝니다. 당신이 요렇게 자, 요때 증여받아서 이렇게 신고했다고 하더라도 아니야, 납세의무자는 갑입니다. 자, 그러면 이제 두 번째는요. 정말 이제 이실직고를 했습니다. 아유, 그래요. 요 사람은 그냥 내가 가짜고 내가 직접 양도한 게 맞아요. 자, 그래서 요거는 2015년도에 취득해서 2023년도에 양도했다라고 한 겁니다. 그래서 보유기간도 8년 보유한 거 본 거고, 취득가액도 예를 들어서 이때는 2억 주고 취득을 했고, 자, 이번에 만약에 10억 받고 양도했다라고 하면은 취득가액도 갑이 취득한 걸로 가겠다. 그냥 이 거래는 그냥 없던 걸로 보는 거예요. 갑이 납세의무자고 2억에 사서 10억에 판 걸로 보겠다는 겁니다. 자, 그럼 문제 세 번째는 이 증여세는 어떻게 할 건가라고 하는 겁니다. 지금 어차피 양도세 내놨으니까 4억이 나온다라고 하면 3억만 더 내면 될 거 아니에요. 자, 이 증여세는 부과 취소합니다. 자, 부과하지 않는다. 혹시라도 내놨으면은 돌려주고 아직까지 안 냈으면은 내지 말라고 하고, 요게 2022년 12월 달이고 2023년도 2월 달이었다라고 할게요. 아직 증여세 안 냈을 가능성도 있지 않습니까? 자, 고려해 보시면 돼요. 자, 마지막 네 번째는요. 그럼 을이라고 하는 사람은 아무런 잘못도 없는 거예요? 그건 아니죠. 그렇죠? 무슨 죄가 있다? 공모한 죄가 있다는 겁니다. 자, 공모한 죄. 자, 따라서 요 연대, 그렇죠. 요 양도세에 대해서 이 4억이라고 하는 양도세에 대해서 이 사람도 연대납세의무가 있다라고 하는 겁니다. 자, 그런데 이렇게 형태, 상식적으로 이해가 가지 않는 형태지만 이게 진짜가 맞다면 어떨까? 진짜가 맞다면 인정을 합니다. 자, 우리 항상 제일 상위에 있는 개념은 뭐예요? 실질과세. 그렇죠. 실질과세입니다. 자, 어쨌든 이 모든 거의 출발은 뭐다? 특수관계자 간에는 직계존비속이나 배우자가 아니면 증여란 거를 할 리가 없다에서 시작을 합니다. 그렇죠? 그러니까 납세의무자도 갑으로 바뀌는 거고, 그리고 둘 간에 합쳐봤더니 알고 보니까 이게 에이 그럼 그렇지 가짜네 라고 하는 겁니다. 이게 이거보다 적으니까. 그리고 자, 요새 그래서 취득가액도 2015년에 2억 원, 양도가액도 2023년도에 10억 원. 자, 그리고 증여세 낸 거는 부과하지 않습니다. 둘 간엔 연대납세의무가 있다라고 생각하시면 돼요. 자, 그런데 이월과세라는 거는 아까하고 똑같습니다. 이월과세. 자, 이렇게 갑이라고 하는 사람이 을이라고 하는 사람한테 만약에 토지를 증여를 했습니다. 똑같아요. 자, 근데 이번에 이제 증여세가 없다. 자, 왜 그러냐면 얼마 주고 샀냐? 2015년도에 그 당시에 2억 주고 샀습니다. 얼마에 증여했냐? 2022년도에 만약에 증여가액을 5억이라고 이제 신고는 한 겁니다. 증여세. 근데 알고 보니까 둘이 부부예요.
부부간에는 10년간 6억까지 공제가 되거든요. 그럼 6억이라고 하면 5억짜리 땅을 줬다 하더라도 증여세가 없어요. 자, 그리고는 이제 받은 날로부터 10년 내에 양도를 합니다. 자, 이것도 2023년도에 만약에 이제 10억 원의 양도를 하고, 자, 이번에 양도세를 1억 원만큼 냈다라고 하겠습니다. 자, 근데 둘 간의 관계가 직계존비속이나 배우자란 거예요. 자, 그러면 일단 요 행동 자체를 의심하는 거는 아닙니다. 증여가 맞아. 자, 그런데 과세관청에서 괘씸하게 생각하는 건 뭐냐면, 아니 그 배우자 간에 6억 원을 공제해 주는 건 좀 어차피 같은 식구끼리 왔다 갔다 하는 거니까 좀 이렇게 진득하게 갖고 있어라고 이렇게 증여세를 6억까지는 안 내주게 하는 건데, 바로 하자마자 바로 팔아버리면 이 6억이라고 하는 걸 공제해 줄 의미가 없다는 거예요. 그래서 너무 빨리 판 거에 대해서 뭐라고 하는 겁니다. 그럼 과세관청이 괘씸하니까 2억짜리 땅이 10억으로 지금 현실화가 된 거죠. 내가 2억 주고 샀는데 10억 원을 현금화 시킨 거 아닙니까? 이 8억 전체에 대해서 과세하고 싶다 이거예요. 전체에 대해서. 근데 지금은 일단 2억에서 5억으로 뛴 여기에 대해서는 과세가 안 됐거든요. 지금 증여공제 때문에. 그죠? 오케이. 자, 그렇게 보시면 됩니다. 자, 따라 증여 자체는 인정하지만 취득가액만 누구로 가겠다? 그렇죠. 갑걸로 가겠다. 납세 의무자가 을 맞아요. 5억에 취득해서 10억에 양도했다라고 계산했다 하더라도 과세관청에선 죄송한데 나는 2억에 취득해서 10억에 양도한 걸로 과세하고 싶어요. 2억이란 땅이 10억이 된 거에 대해서 다 과세하고 싶어요. 왜? 너무 빨리 파셨기 때문에. 요게 5년이었다가 최근에 10년으로 개정이 된 겁니다. 요 개념 아시겠죠? 자, 따라서 누가 어떻게 됐냐에 따라서 이제 달라집니다. 납세 의무자가 바뀌진 않아요. 그대로 을입니다. 자, 대신에 취득가액만, 저기 양도가액만 2015년도에 2억에 취득해서 2023년도에 10억에 양도한 걸로, 즉 취득가액만 갑 쪽으로 가겠다라고 생각하시면 돼요. 그럼 아까에 비해서 좋아진 게 뭐가 좋아졌어요? 그렇죠. 원래는 장기보유 특별공제가 안 되는데 저건 장기보유 특별공제가 되겠네. 그거 하나예요. 자, 그러면 세 번째, 그러면 요때 만약에 증여세를 낸 게 있다. 만약에 지금은 없지만 요 증여가액이 한 8억 정도가 돼서 증여세를 낸 게 있다라고 하면, 자, 얘는 필요경비에 산입을 해줍니다. 이걸 잘 보셔야 돼요. 부과되지 않는다도 아니고 세액공제해 주는 것도 아니고 필요경비에 산입을 해줍니다. 요거 특히 이제 오답으로 많이 나옵니다. 자, 네 번째는, 자, 둘 간에는 연대납세의무가 있냐? 연대납세의무는 없습니다. 자, 왜 그러냐면 지금 일단은 이제 만약 남편이라고 할게요. 남편이 부인한테 이 부동산을 준 행위 자체는 별로 문제가 없습니다. 이거는 줄 수 있으니까. 자, 근데 이걸 너무 빨리 팔아먹었죠. 그리고 부부관계를 유지하고 있는 경우라고 하는 경우에는 뭐 당연하지만 요 줄 당시에는 부부였어요. 근데 이 당시에는 부부가 아니었습니다. 그래도 이월과세를 합니다. 그래도. 왜냐하면은 연대납세의무가 없다 보니까 불러와야 할 의미가 없는 거예요. 이거는. 그렇죠? 아까는 여러분 부당행위계산 부인은 이 사람하고 이 사람하고 짜고 한 거죠. 공모한 죄가 있다 보니까 대개 세무서에 불려가게 되면 둘이 같이 와야 돼요. 근데 지금은 연대납세의무가 없다 보니까 이거는, 자, 이때는 부부였다 하더라도 이때는 부부가 아니라도 이건 괜찮습니다. 이거는 연대납세의무가 없어요. 근데 이월과세를 배제를 하는 케이스가 이제 몇 가지가 있습니다. 이월과세를 배제. 우리 이월과세를 배제한다라고 하는 건 그냥 이 사람이 그냥 취득한 아까 2022년도에 5억에 취득했다는 걸 그대로 인정을 하고 이번에 2023년도에 10억에 판 거, 그래서 양도세 1억만큼을 그대로 인정을 해주는 케이스. 요게 네 가지가 나옵니다. 네 가지. 자, 얘는 이월과세를 적용하지 않아요. 그대로 인정을 해요. 첫 번째는 부부관계가 뭘로 그죠? 사망. 이때는 부부였는데 이혼을 했다라고 하는 경우에는 이월과세를 합니다. 이월과세 한다라고 하는 건 취득가액을 이걸로 인정한 게 아니라 저걸로 인정하겠다는 거예요. 근데 돌아가신 경우에는 안 합니다. 돌아가신 경우. 자, 두 번째는 내가 10년 내에 팔고 싶어 판 게 아니라 자, 우리 집이 수용됐어요. 수용. 자, 요런 경우에도 요거 이월과세 하지 않습니다. 자, 세 번째가 독특한데 1세대 1주택에 해당하는 경우입니다. 자, 요거 토지를 증여한 게 아니라 만약에 아파트를 증여했다라고 할게요. 자, 그리고 아버지고 아들이라고 하겠습니다. 아버지가 옛날에 이 집을 2015년도 2월 달에 취득을 해서 줄 당시에는 5억짜리 아파트가 된 거예요. 자, 그러면 아들이 받자마자 1년 만에 팔았으면 물론 이제 양도가액이 12억이 넘지 않으니까 비과세가 될 거예요. 보유기간이 2년이 안 되죠. 이러니까 안 될 거예요. 자, 다시 1세대 1주택 비과세는 2년 이상 보유를 해야 됩니다. 양도가액이 12억 넘으면 안 되고. 자, 근데 이제 이 사람은 씩 웃고 있다라고 했죠. 아니, 이월과세란 거 아니야. 직계존비속이나 배우자로부터 증여 받은 다음에 10년 내에 양도하게 되면 취득가액과 취득 시기를 저쪽으로 가겠다는 거예요. 나는 그러니까 1년 보유하고 판 게 아니라 8년 보유하고 판 게 돼버리는 겁니다. 이러면 오히려 이월과세라고 하는 거는 세금을 많이 매기기 위한 제도인데 오히려 거꾸로 깎아주게 되는 이런 결과가 발생해요. 그래서 1세대 1주택인 경우에는 이월과세를 적용하지 않습니다. 자, 네 번째는요. 오히려 이월과세를 적용을 한 거하고 이월과세를 안 한 거하고 요게 세금이 오히려 더 큽니다. 그러면 할 이유가 없겠죠. 이렇게 보시면 돼요. 요렇게 네 가지가 요 문제 나오게 되면 조금 좀 많이 좀 나와요. 그래서 원래 이월과세는 직계존비속이나 배우자로부터 증여받은 부동산 등을 10년 내에 타인에게 양도하게 되면 증여 행위 자체를 부인하는 건 아니지만 취득가액과 취득 시기를 당초 증여자 쪽으로 갑니다. 자, 근데 줄 당시에는 부부였지만은 팔 당시에는 부부가 아니라도 이월과세 합니다. 근데 네 가지. 사망으로 인해서 부부관계가 소멸되었다. 아니면 판 게 내가 팔고 싶어 판 게 아니라 수용됐다. 1세대 1주택 적용 오히려 해서 세금을 안 나오게 생겼다. 이런 경우에 안 한다는 겁니다. 또 이월과세 한 거하고 이월과세 안 한 거하고 안 한 세금이 더 커. 그럼 굳이 할 필요가 없겠죠. 그렇죠? 이렇게 네 가지.
자, 문제 볼게요. 그래서 요런 문제 보시게 되면은 둘 간의 관계가 누군지를 먼저 보셔야 됩니다. 자, 먼저 거주자 갑은 2017년도 10월에 취득한 토지 취득가액은 1억 원이고 등기했답니다. 자, 누구? 동생인 거주자 을에게 2020년도에 증여했다고 할게요. 자, 어떤 땅인데 1억 원에 샀는데 요거 줄 당시에는 3억 원으로 올라갔고 2017년도에 이설 샀고 2020년도에 증여했다라고 하겠습니다. 자, 근데 이 토지를 2023년도 6월 달에 특수관계 없는 병에게 양도를 하고 양도가액은 10억 원이었다. 자, 요러면은 뭘 의심해야 돼요? 부당행위 계산 부인. 그렇죠. 증여를 받은 날로부터 10년 내 제3자에게 양도했는데 둘 간의 관계는 특수관계에 있는 사람이다. 직계존비속이나 배우자가 아닙니다. 자, 요러면은 아예 뭐다? 이거는 가짜다. 줄리가 없다. 줄리가 없다. 여기서 출발하셔야 돼요. 자, 을에게 실질적으로 귀속되지 않았고, 그래서 이 거래가 진짜는 아니었고, 을의 증여세와 양도세 합한 게 갑이 직접 양도한 걸로 봐서 계산한 양도세보다 오히려 적다라고 합니다. 그러니까 요 두 가지는 부당행위 계산 부인의 그렇죠, 요건을 갖췄다라고 생각하시면 됩니다. 자, 이때 여기에 대한 설명으로 틀린 것 33회 때 나왔던 문제예요. 그러니까 아, 요거는 이제 부당행위 계산 부인. 자, 그러면 뭐다? 줄리가 없다. 줄리가 없다. 자, 1번. 을이 납부한 증여세는 양도차익 계산할 때 필요경비에 산입한다. 이제 요건 이월과세 얘기한다라고 했었죠. 그래서 증여 자체는 인정을 하지만 요건 나중에 경비로만 넣습니다. 요러면은 이월과세, 직계존비속이나 배우자. 근데 이거는 줄리가 없다는 거예요. 줄리가 없으면 증여세를 부과하면 안 되죠. 부과하지 않습니다. 틀렸어 바로. 요거는 아예 자 부과하지 않습니다. 거기서 출발하셔야 돼요. 양도차익 계산할 때 취득가액은 갑의 취득 당시를 기준으로 합니다. 오케이, 요거 맞고, 실질적으로 갑이 양도한 거니까 양도세 갑과 을은 연대하여 납부할 의무를 진다. 왜? 둘 간의 무슨 관계? 그렇죠. 요거는 공모한 죄가 있잖아요. 공모한 죄. 요것도 맞고, 갑은 양도세 납세 의무자이다. 맞죠? 납세 의무자 자체가 아예 바뀌어버리는 겁니다. 그래서 요것도 실제 시험에 나오게 되면 아예 그림을 이렇게 그려갖고 시작하세요. 이렇게 아 그래 요건 10년 내 양도했고 둘 간에는 특수관계에 있는 사람이고 이제 요당세는 증여를 했다 해서 요 설명 그대로 그려놓고 시작하시면 좋습니다. 양도소득세 계산할 때 보유기간은 갑의 취득일부터 이때 취득해서 양도일까지로 계산을 하겠습니다. 그래서 일단 어디에서 출발? 직계존비속이나 배우자가 아니면 줄리가 없다. 요거는 가짜다라고 생각하세요. 오케이, 됐죠? 자, 그다음에 32회 때는 이제 이월과세입니다. 자, 소득세법상 배우자 간의 증여재산은 이월과세에 대한 설명으로 이번에는 옳은 겁니다. 자, 얘는 뭐다? 준거는 인정. 자, 근데 뭐가 문제다? 너무 빨리 파셨어요. 너무 빨리 파셨어요. 그래서 납세 의무자가 바뀌는 건 아니지만 취득가액만 당초 증여자의 그쪽으로 간다. 그리고 필요경비에 대해서, 아니, 저기 증여세에 대해서는 필요경비로만 인정을 해주겠다.
이월과세를 적용하는 경우, 자, 거주자가 배우자로부터 증여받은 자산에 대해서 납부한 증여세가 있다. 돌려주는 건 아니지만 필요경비에 산입하죠. 자, 필요경비에 산입한다는 겁니다. 틀렸죠. 산입하지 않는다가 아니라. 이월과세를 적용받은 자산의 보유기간은 증여한 배우자가 증여한 날. 여러분 요걸 좀 잘 보셔야 돼요. 증여한 날이 아니라 취득한 날이에요. 이거 좀 어려웠어요 그때. 취득한 날. 증여한 배우자, 당초 증여자 갑이 그 사람이 취득한 날이지, 이게 증여한 날이면은 내가 받은 날 아닙니까? 그날 아니에요. 이거 틀렸죠. 이것도 취득일로 봅니다. 거주자가 양도일로부터 소급하여 10년 이내에 배우자 양도 당시에 사망관계가 소멸된 경우에 사망으로 인하여 소멸된 경우를 포함한다, 제외한다. 제외한다. 줄당신 부부였지만 이혼인 경우에는 이월과세하지만 돌아가신 경우에는 이월과세 안 한다라고 했습니다. 이것도 틀렸고. 자, 거주자가 사업인정고시일로부터 소급하여 2년 이전에 배우자로부터 증여받은 경우, 여러분 여기 가지고 장난하진 않습니다. 이건. 근데 뭐가 중요한 거예요? 수용, 수용, 수용. 자, 수용된 경우에는 이월과세를 적용하지 않는다. 맞다라고 했죠. 자, 우리 이월과세는 이건 내가 자발적으로 판 걸 말하는 거지 수용된 경우에는 내가 팔고 싶어 판 게 아니잖아요. 이때 이월과세 안 합니다. 사망으로 인한 경우, 수용된 경우, 1세대 1주택인 경우, 오히려 거꾸로 돈을 매기고 싶었는데 오히려 비과세가 되는 경우, 그렇죠? 이월과세 한 개 이월과세 안 한 것보다 오히려 적다. 이월과세 안 해야죠. 이런 경우에는. 자, 요거죠. 이월과세를 적용하여 계산한 양도세 결정세액이 이월과세를 적용하지 않고 계산한 것보다 오히려 적습니다. 그럼 이월과세 할 필요가 없겠죠. 그렇죠? 요게 막상 시험 보러 가면 조금 애매할 수가 있어요. 그래서 요거는 요런 게 나오면 요렇게 하세요. 이월과세를 적용한 걸 그냥 1억 원이라고 하세요. 1억 원. 1억 원. 그냥 쓰는 거 대충. 이월과세를 적용하지 않고 계산한 것보다 적다. 그럼 안 한 게 만약에 2억이라고 하겠습니다. 그럼 굳이 안 해야지 할 이유가 없지 않습니까? 그렇죠? 이해가시죠? 그래서 요게 정의 헷갈리면 실제 숫자를 써서 한번 해보세요. 여러분 조금 낫지 않을까 생각이 듭니다. 오케이. 자, 요렇게 해서 이제 이번 시간에는 자, 이월과세와 부당행위 계산 부인입니다. 먼저 증여를 한 다음에 10년 내에 양도하는데 이 둘 간의 관계에 따라서 하나는 증여 자체는 인정하지만 하나는 아예 증여 자체를 인정하지 않는다. 여기에서 출발하시면 된다라고 생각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자, 32회에도 나오고 33회 때도 나오고 언제든지 출제가 될 수 있는 중요한 파트다 보니까 이 부분에 대해서는 좀 잘 좀 공부해 주시면 좋을 것 같아요. 아시겠죠? 자, 다음 시간에 뵙도록 하겠습니다. 고맙습니다.
공인중개사 합격! 에듀윌 합격 패스!
에듀윌 공인중개사 합격은 에듀윌. 합격 패스. 학개론도 민법도 에듀윌. 합격 패스. 중개사법 공시법도 에듀윌. 합격. 공법세법 한 번에 에듀윌. 합격 패스. 우리 모두 다 같이 에듀윌.